군사정보 채널 대고구려제국 앞으로 등장할 강대국 대한민국의 K-3 전차는 한국군이 2030년대 배치를 목표로 개발 중인 차세대 전차로 지금으로서는 상상하기 어려운 엄청난 목표 성능을 가지고 있는 게 새롭게 확인되었습니다. K-3 전차는 주무장인 주포로 기존 활강포나 강선포를 사용하는 게 절대 아닌 군사강대국 미국과 러시아에서도 한창 개발 중에 열을 올리는 중인 전열화학포를 세계 최초로 장착하고 전차의 뒤편에는 완전히 새로운 신무장 체계로 탄도미사일 형태의 대전차 미사일 장착을 목표로 두고 있죠. 이것은 K-3 전차의 엔진이 하이브리드 형태를 갖추게 되어 극단적인 엔진 소형화를 통해 기존의 엔진이 존재하던 전차 뒤편에 빈 공간이 생겼으므로 빈 공간을 채울 새로운 장비들을 구현하기 위해 탄생한 방식이며 K-3 흑표의 미사일 운용 능력 강화를 위해서 전차 후방에 대전차 미사일 발사대를 탑재한다는 계획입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매우 큰 힘이 됩니다. 고구려 제국 K-3 전차에 탑재되는 대전차 미사일은 Heavy Anti-Tank Weapon로 불리며 대형급 대전차 미사일, 가장 강력한 대전차 무기로 주로 기갑 혹은 항공기의 플랫폼으로 운영 가능한 가장 상위급 단계의 탱크킬러로 불립니다. 이러한 무기는 연대급 이상의 제대의 무기체계와 통합되어서 운영되는 무기라고 할 수 있으며 기술력 향상에 따라 이제는 K-3 전차 한 대만 있어도 수십 발의 대전차 미사일을 독자적으로 운영하는 단계까지 성장한 것입니다. 공대지 미사일과 혼용되기도 하며 유효사정거리는 최대 24km까지 사거리를 지니는 무기이기도 합니다. 대전차 미사일의 하드웨어는 4세대 발사 후 망각이라는 기술력을 적용해 조준기로 목표를 지정한 후 발사하는 순간 미사일이 사수의 추가 지령 없이 자체적으로 유도되어 사수는 발사 즉시 그 자리에서 이동이 가능한 방식입니다. 기본적으로는 passive homing 방식, 특히 적외선 추적 미사일이 주를 이루지만 K-3 전차에 탑재될 대전차 미사일은 적외선 추적 방식뿐만 아니라 적외선 영상 유도 방식의 비약적인 발전에 의해 다양한 열원이 존재하는 지상에서도 표적을 확실히 가려낼 수 있게 됨으로써 명중률을 극한으로 향상시켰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대량의 4세대 대전차 미사일이 K-3 전차에 장착, 발사 직후 그 자리에서 즉시 이탈이 가능하므로 K3의 생존 능력이 크게 증가될 수 있고 적군의 입장에선 막아내고 반격하기가 가장 난감한 방식으로 통합니다. 고구려 제국 이러한 대전차 미사일과 지대공 미사일 등 각종 미사일을 전차 뒤편에 효율적으로 적재하고 적군을 타격하기 위해 차체 후방 미사일 발사대 VLS의 도입을 가속화하고 있으며 이러한 무장체계를 강대국 한국이 세계 최초로 달성하는 것입니다. 또한 레드백 장갑차에 적용하듯이 운용 인원수가 획기적으로 줄어드는 무인 포탑을 포함해 KF-21 전투기와 KDDX 이지스 구축함에 장착되는 형식의 한국형 고출력 레이저포를 채택, 적군의 대전차 미사일을 공중에서 요격해 순식간에 지워버리는 레이저 방식의 하드 킬 요격 체계를 K3 전차에 실현시킬 것입니다. 이후 군사위성의 도움을 통해 네트워크 체계와 연동하여 다수의 표적을 동시에 타격할 수 있는 다표적 기능, 상당한 수준의 인공지능을 탑재하는 것은 물론 탐지율을 극도로 낮추는 스텔스 형상 설계까지 적용할 계획인데요. 이처럼 K3 전차는 한존하는 최강의 전차들로 불리는 K2 흑표 전차와 미국의 M1A2 에이브람스 전차, 러시아의 T-14 아르마타 전차를 초격차 수준으로 따돌리는 성능을 새롭게 갱신하겠다는 자신있는 목표를 국방부가 계획하고 있습니다. K3 전차의 주무장인 전열화학포는 레일건과 비슷한 속도로 강력한 포탄을 발사하면서 최대 유효사거리를 대폭 늘릴 방침입니다. 많은 장점들을 가진 전열 화학포를 탑재하고 이제까지 다른 나라 국가들의 전차들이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5세대 전차의 전투체계 장비들을 대거 탑재할 계획이라고 국방부는 밝혔습니다. 고구려 제국, 어쩌면 훗날 압도적인 화력과 성능을 가진 세계 최강의 전차가 될지도 모를 K3 전차는 얼마나 강력한 위력을 가지고 있는지, K3 전차는 어떤 초월적인 성능을 발휘할 수 있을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K3에 사용할 전열화학포는 왜 최강의 화포로 불리는가? K3 전차의 주포로 쓰이게 될 전열화학포는 뇌관 및 잔약의 연소를 전기 에너지로 제어하는 하이브리드 방식의 신무장 체계로 불립니다. 과거에 존재하던 화포 무장 주포들이 화학 추진제만으로 포탄을 가속시키는 형식을 가지고 있다면, 전열화학포는 화학 추진제가 연소할 때 발생하는 화학 에너지 그리고 외부에서 전해지는 전기 에너지를 병행하며 사용해 포탄을 극한으로 가속화시켜 관통력에서 세계 최강급 효율을 일으킵니다. 이러한 전열화학포는 이론적으로 가능한 최대치의 관통력을 가지게 되며 전차보다 크기가 훨씬 거대한 대형 구축함의 장갑도 손쉽게 관통해버리고 맙니다. 현대시대 날탄이라 불리는 날개 안정분리 철갑판 관통력이 더 이상 유의미한 성능 향상을 하지 못하고 정체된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장약의 폭발력을 더욱 높일 수 없기 때문이었지만, 전열화학포를 이용하면 전극에서 발생되는 전력에 의해 생성된 플라스마가 추진체인 장약을 완전히 100% 연소시킬 수 있어 포탄의 효율이 감소하는 것을 최대한 피하고 이론상으로나 가능한 강력한 관통력을 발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어서 K3 전차처럼 2030년 이후 전력화를 목표로 하는 차세대 전차들은 경량화와 무인화, 자동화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K3 전차 설계의 첫 단계인 무게 중량은 최대 51톤급으로 기술 발전에 따라 방호장갑의 무게를 가볍게 하고 K2 흑표 전차 대비 차체의 경량화를 통해 하이브리드 엔진 추력을 대폭 상승시킬 것입니다. 그와 동시에 방어력은 현존하는 주력 전차보다 2배 이상이어야 한다는 조건을 요구받고 있으며 차후 개량 시 추가 장갑과 플랫폼의 확장을 고려한다면 k-2 전차 혹은 아르마타와 엇비슷한 50톤급 무게를 갖출 가능성이 높습니다. K3 전차의 설계도를 살펴본다면 마치 폴란드에서 개발 중인 스텔스 전차 형태를 많이 닮아 있는 것이 확인됩니다. 이러한 스텔스 형상의 전차는 적에게 발견될 가능성을 낮추기 위해 포탑 부분까지 스텔스 설계가 적용된 것이 눈에 띄는데, 이 같은 스텔스 설계는 먼 거리에서도 적이 레이더와 같은 탐지 수단을 이용해 K3 전차를 탐지하는 게 불가능하게 됩니다. 이렇듯 K2 흑표 전차 개발을 통해 발전시킨 기술력으로 전열화학포와 대전차 미사일까지 탑재하는 방식을 더불어 능동방어 체계와 반응장갑, 포탄 자동장전 시스템 개량을 포함해 인공지능 기반의 차량 운용 체계와 유무인 복합 운용 기술, 스텔스 기능까지 탑재한다면 2030년에는 한국산 K3 흑표 전차에 대항할 적수가 절대 없습니다. 고구려 제국 2030년 K3 흑표 전차가 최초로 배치된다면 대한민국의 7군단이 뿜어내는 순간 화력은 일본의 육상자위대 전부와 간도 지역을 불법 점령한 중국의 북부전구 기갑부대를 괴멸시킬 화력을 가지고 있으며 유럽연합 전체의 기갑부대의 화력을 뛰어넘는 세계 최강의 기갑부대로 불리게 될 것입니다. 제7기동군단의 특성상 예하사단은 물론 모든 기계화 사단에 K3 전차가 배치된다면 7군단은 미국의 기갑부대까지 넘어서는 어마어마한 잠재력을 보유하게 되는 것이군요. K3 전차의 개발은 즉 많은 것이 진행되지 않은 상태지만 최대 48톤급이라는 추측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차기 전차들의 경우 경량화를 요구받고 있다는 것을 생각해봤을 때 어느 정도 사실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강대국 한국의 영원한 자주국방과